뭐야? 불로문 어디 있어? 여기요? 새우젓? 새우젓? 야, 광명동굴 새우젓. 일제강점기에 자원 수탈을 했대. 그래서 주민들이 피난을 한 거야, 여기로. 어? 그래서 여기에 폐광을 하고 새우젓을 저장했대, 여기다가. 그래서 여기가 그 마을이야.
여기서 시작을 했잖아.
왜?
아빠.
광산이 이렇게 생겼었대.
근데 우린 어딨어 지금?
우리는 여기 어디쯤 있겠지. 갱도 있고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 들어가는 거야. 여기서 나오는 거야. 저기서 시-, 실어가지고. 일제강점기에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한 거야.
아빠, 왜 여기 닫혔어?
사람들이 동료, 동료가 부상당해가지고 부축해주네.
네. 누, 누구 때문에 부산당?
감시하는 순사도 있고 강제 노동에 시달린 슬픈 역사가 있는 곳이네, 광명동굴이.
왜요?
장비를 운반하기도 하고 폭약을 설치하기도 하고 어둠을 밝혀주는 간두레,
뭐예요?
폭탄,
왜?
찬란한 빛의 세계. 우리가 지금 여기로 들어온 거야. 조구통. 조구통은 뭐야? 광산의 흔적. 작은 구멍은 광부들이 쉽게 광석을 운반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것이대. 아, 여기가 우리가 들어갔던 데잖아. 근대 역사관? 뭐야? 아, 아, 이쪽에서 도는 거야. 이쪽에서 도는 거야.
근데 우리를 벗고 있다?
이런 게 여기에서 나온 거야. 광산에서.
아빠, 근데 저기 사람을 옷 벗고 있다?
아, 사람들이 저렇게 돌을 캐가지고 이런 광물들을 캐는 거야.
백운모, 이거 하얀색 백운모, 방연석, 황동석.
이게 보석이에요?
황동석에는 구리가 있는 거야.
방에서는요?
방해석에는 탄산염,
저런 네 가지는요?
흑운모, 저거는 흑운모, 검은색. 그래서 여기 봐, 금, 은, 동. 금도 있고, 은도 있고, 동도 있고. 이 사람들이 이렇게 힘들게 일한 거야. 이거는 도구들이야, 도구들. 거기 만지지 말고.
아빠 저게 누구예요?
이 사람은 나쁜 사람이겠지.
일 번? 안 내가
손가락질을 하고 있지. 일을, 일을 시키는, 감시하는 사람인 거야. 응? 이 사람들을 열심히 일하라고 감시하는 거야. 이게 이제 도구야, 도구.
아빠 저게 다친 거예요?
어?
저게 일.
뭐? 팔에 다친 거지.
뭐 하다가?
일하다가 일장기에 그을린 광부들의 얼굴. 아주 슬픈 역사가 있는 광명동굴이네.
야, 너 뭐야?
얘는 일본 사람이겠지.
응. 아빠 쪽에 긁혔어, 저 사람이.
그지? 돌에 긁혔겠지. 그럼 완전 말랐지. 살이 있어 없어?
없어요.
어? 그러니까 못 먹고 일만 하는 거지. 갱도 길이가 칠 점 팔 킬로미터. 갱도 수가 총 아홉 개. 채광물질 읽어봐 뭐야?
엄마, 아빠 쪽,
금은 동, 아연.
아빠 쪽에 팔도 다쳤어?
엄청 아프니까 다쳤네. 팔을 다쳐도 치료도 못하고 저렇게 강상으로 있는 거야.
아빠,
여기 봐봐, 이제 굴땡이의 메아리, 굴땡아라고 부르는 동굴의 메아리가 먼저 대답을 했다.
아빠 저게 누구예요?
어둠 속에서 산모가 아이를 낳는 거야.
이게 뭐예요?
아기가 태어난 거지.
왜 어둠 속에서?
한 줄기 희망이 되어준 낙서. 여기다 낙서를, 낙서를 한 거야. 휴목, 천연. 나는 휘릭하련다.
아빠 저게 누구예요?
저게 일을 하고 있는 거야.
네. 뭘로?
저걸로 파는 거지. 이거 봐. 이게 저렇게 드릴 같은 걸로 저거를 파는 거지. 벽을 무너뜨리면 저기에서 이런 광물들을 캐-, 채취하는 거야.
아빠 저건 어느 나라
그래서 이만큼 오십이 킬로그램, 금이 오십이 킬로그램, 은이 육천칠십 킬로그램, 동이 천이백사십칠 톤, 아연이 삼천육백삼십칠 톤이 여기서 발굴이 됐대.
아니, 이건 내가 아빠
어?
그럼 더 없을까 보물?
이제는 또 파면 나올지도 모르지. 여기 봐, 이제 천구백, 천구백칠십이 년에 이제 이천십 년까지 여기에다가 저장고로 사용됐고, 여기 나와 있잖아. 여전히 동굴 속에는 다양한 광물이 남아 있습니다.
왜 애기는 왔어? 아, 저 이 사람
새우젓, 새우젓. 여기 봐봐. 우리가 아까 봤던 저기잖아. 그지?
어디에?
그거 예술의 전당.
네. 어, 그럼 그 물고기 있는 데는 어디지?
광차래, 광차. 여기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보석을 실어가지고, 어? 적재를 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와인 동굴. 어휴. 아니, 여기 아까 우리가 안 왔던 데인데? 와인 동굴에 가보자. 어휴, 물고기들이 예쁘네. 광명 동굴 천하지하 암반수는 일 급입니다. 한번 만져봐. 만져봐, 선아. 오, 시원하다. 오, 시원하다. 오, 폭포에서 나오네. 그만, 그만.
와!
와인 동굴. 아, 여기 와인 저장 창고가 있네.
아빠 내가
와인이 뭔 줄 알아?
아니.
와인이 뭔 줄 알아? 포도주, 포도주.
벌써 우리 가본 것 같은데?
광명 와인 동굴.
달리고 있죠.
까불지 마, 쌤아. 와인의 유래와 역사. 한국의 와인. 광명 동굴에 있는 와인들이 있어. 야, 전북, 부안, 무주. 우리나라도 이렇게 와인이 많이 나오네. 어? 우리나라 와인들이네. 오. 와인을 사려고 시음 대기줄. 와인을 한번 아빠가 시음을 한번 해봐야겠다. 에이유엠 시스템, Aquaponic Using Microbiome System. 미생물을 위한.
빨판아 안녕. 아빠 빨판.
오, 빨판이 막 붙어있네.
말파.
어, 이파리에 딱 붙어있네. 여기도 딱 붙어있고.
저기도 말파.
이건 아까 봤던 물고기네, 그지? 예쁘다, 그지? 아까 이게 이름 뭐였더라? 아마존에 사는 물고기였던 것 같아. 어? 어. 신기하네.
배도 있어, 배.
어, 배 이런 거 물고기가 저게 숭어라고 해놓은 거야, 모양을.
말파.
거기 한번 서볼래, 쌤이? 우리야, 뭐해, 우리야? 뭐 하는 거야? 우리 신났어? 우리 신났어?
저기 앞에서 사진 하나 찍을까?